그래가지고 흥민이 넌 LA에서도 등번호는 7번을 다는 건가? 누군가 이미 7번을 달고 있었다면 다른 번호를 달기도 그렇다고 양보를 바라기도 애매했을 텐데 마침 7번이 비어있어 운 좋게 계속 7번을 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손흥민 하면 7번, 7번 하면 손흥민이긴 하지만 10년도 넘게 달아온 번호를 계속 이어서 달면 조금 식상하지 않겠어? 마침 네 나이가 올해로 33살이니까 나이를 기념해 33번을 달면 네 절친 데이비스가 BD33이라 불리는 것처럼 소니 33이라 불리고 재미있지 않겠어? 죄송하지만 유니폼 매출의 상승을 위해서라도 재미보단 간지를 택하고 싶지 말입니다. 그러고 보니 베일 선배께선 선수 시절 줄곧 11번만 달아오셨죠. 레알과 웨일스 대표팀에선 계속해서 11번을 달고 뛰었지만 윙백으로 시작해 윙어로 변신했던 토트넘 시절엔 16번과 3번을 거쳐 마침내 11번을 달았으며 잠시 돌아왔던 임대 시절엔 라멜라의 번호를 뺏기가 좀 그래서 9번을 달고 뛰었던 적도 있지. 근데 11번은 원래 레프트윙을 상징하는 번호지 않던가요? 베일 선배께서는 레프트가 아닌 라이트윙으로 선수 시절을 보내셨는데 하긴 뭐 그분께서 7번을 달고 계셨으니 감히 엄두를 내실 수가 없었겠죠. 포지션에 따라 등번호를 나누던 고리골짜기 시절이야 주로 왼쪽 윙어가 11번을 달았다지만 요즘은 아무나 달고 싶으면 다는 거 아니겠어? 너나 날두 형이 7번을 선호한다면 나 같은 경우 어쩐지 11번이 끌렸달까? 뭐랄까 팀에서 가장 빠른 주력과 화려한 드리블을 갖춘 느낌도 있고 짝대기 두 개가 나란히 서있는 모습이 콘센트만 꽂으면 미친 속도로 달려갈 것 같은 초고속 로봇 같은 느낌도 들지 않아? 하긴 과거 한국 대표팀에서 차미네이터라 불리던 차두리 선배도 22번을 달고 뛰었을 때도 있지만 11번을 달고 경기에 나올 때면 사람이 아닌 로봇이라는 얘기가 나오기도 했었죠. 근데 7번, 9번, 10번에 비해 11번은 유명한 선수가 많이 없지 않던가요? 유명한 선수가 없긴 왜 없어? 일단 네가 말했던 차두리 아버지 분데스리가의 전설 차범근 역시 11번을 달고 필드를 누볐으며 뭐 7번, 9번, 10번에 비해 적긴 하지만 뮌헨의 레전드 슈테판 에펜베르크를 시작으로 라이언 긱스, 디디에 드록바, 아리엔 로번, 마르코 로이스, 아르헨티나 월드컵의 또 다른 주역 앙헬 디마리아 역시 대표팀과 파리에선 11번을 달고 뛰었으니 어디 가서 꿀리는 번호는 아니지 않겠나?
무엇보다 난 네이마르가 바르셀로나 시절 11번을 달고 뛰었으니 베일의 초고속 스프린트나 네이마르의 화려한 개인기에 환장하는 팬들이라면 호날두의 7번이나 메시의 10번 못지않게 우리들은 11번에 열광했단 말이지.
하긴 뭐 베일과 네이마르만으로도 11번 유니폼이 수십만 장은 팔렸겠죠. 레전드 글렌 호들과 지미 그리브스 그리고 베일 선배 이후로 토트넘의 11번들이 어쩐지 밥값을 제대로 못했던 바람에 11번에 대한 오해가 있던 것 같습니다. 라멜라부터 브리안 힐까지 토트넘의 11번들이 좀 시원치 않긴 했지만 우리 리버풀의 11번이라면 전혀 딴판이라는 거 알지? 그러고 보니 살라니가 11번이었지. 너 정도면 사실상 베일과 네이마르급이라 할 수 있으니 현 시점 현폼 최강의 11번은 무조건 살라 너겠는데.
커리어 전체로 따지면 살라 선배 발끝에도 미치지 못하겠지만 현폼만큼은 그래도 저 하피냐지 않겠습니까? 가레스 베일과 네이마르, 모하메드 살라와 하피냐, 이거 어째 top 5 순위를 매겨보고 싶은 조합인걸.
뭐 현역 중에 난다 긴다 하는 11번이 많지도 않고 나 역시 이미 은퇴한 선수가니 적당히 앞서 언급했던 선수를 추려 순위를 매겨보는 게 좋지 않겠나?
뭐 그렇다고 차범근 선배까지 포함하는 건 좀 그러니까 2000년대 이후 전성기를 보낸 11번 중에 어떤 선수들이 최고의 경지를 할 수 있는지 최고의 11번 top 5를 매겨보시죠. 아, 물론 1등은 묻지도 따질 것도 반박의 여지조차 없이 무조건 저 네이마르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겠죠?
네이마르 넌 바르셀로나를 떠나 파리에 가서도 10번을 달았으며 브라질 대표팀에서도 현 소속팀 산토스에서도 10번을 달고 있으니 11번이 아닌 10번 쪽으로 가야 하는 거 아니야?
바르셀로나 시절의 임팩트가 워낙에 강렬했으니 그래도 11번에서 평가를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10번 쪽으로 가면 1등은커녕 top5에도 들기 힘들어 보여 이쪽으로 넘어온 건 절대 아니라는 거 아시죠?
BBC의 가레스 베일과 MSN의 네이마르 중에 누가 더 뛰어난 선수였는지를 묻는 영상에선 아쉽게 내가 패배했지만 누가 축구 역사상 최고의 11번인지를 묻는 거라면 나도 양보할 순 없지 않겠나? 자고로 11번이라면 팀에서 가장 빠른 선수를 상징하기도 하니 치달 하나만큼은 메날두 이상이었던 나 베일을 1등에 올리는 쪽이 가장 11번다운 순위라 할 수 있지.
달리기야 선배가 좀 더 빨랐다지만 그 시절 선배와 저의 기량 차이가 없다고는 할 수 없는데 아무리 11번에 가장 어울리는 선수라 해도 스피드 하나로 1등을 가져가시는 건 좀 아니지 않겠습니까?
전성기 시절의 전체적인 경기력은 네이마르 니가 좀 더 좋았겠지만 나 베일의 결승골이 없었다면 레알의 챔스 3연패도 없었을 거라는 거 알지? 레알 이적 첫 해만큼은 너 못지않게 많은 골과 도움을 기록하며 확실한 커리어의 종적을 남겼고 레알의 챔스 우승을 넘어 날두 형의 발론까지 견인했던 결승골 전문가다운 클러치 능력, 이 정도는 갖추고 있어야 최고의 11번이라 불릴 수 있지 않겠나?
그래봤자 말년에 가선 경기장이 아닌 골프장으로 출근하는 날이 더 많지 않았습니까? 실력은 의심의 여지가 없는 1tier였지만 부상까지 1tier였던 유리몸의 대명사이자 요즘 어린 친구들은 베일 선배를 축구선수가 아닌 골프선수로 알고 있다 들었는데 적당히 2등에 올려드릴 테니 1등은 저한테 양보하시죠.
1, 2등을 결정짓는 게 어려우시면 일단 3등부터 결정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긱스부터 드록바까지 물론 저도 존경하는 선배들이지만 그래도 저 모하메드 살라가 3등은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프랑크 리베리와 함께 바이에른 뮌헨의 황금날개 로베리라 불리며 분데스리가 우승 8번에 트레블까지 달성했던 아르엔 로번과 월드컵 우승에 빛나는 메시 포토만의 도비 앙헬 디마리아가 있는데 살라니가 3등이라고? 아이 로번 선배라면 네덜란드 대표팀과 아인트호벤 그리고 레알 시절엔 11번을 다시긴 했지만 전성기를 보냈던 뮌헨에선 10번을 달고 뛰셨으니
뭐 로번이야 그렇다 쳐도 사생활은 좀 문제가 있었지만 프리미어리그 최다 우승에 빛나는 맨유의 전설 라이언 긱스와 포지션은 스트라이커라 할 수 있지만 전쟁까지 멈췄던 코트디부아르의 전설이자 첼시의 첼렘덩크 시즌1의 주인공 디디에 드록바가 있는데 살라니가 3등이라고?
뭐 발롱도르에 아직 수상커녕 포디움도 들어본 적이 없지만 피파 올해의 선수라면 3등만 2번이나 해봤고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4번, 도움왕 2번, 최소한 공격 포인트만큼은 제가 그분들보다 한 단계 높다고 할 수 있는데 아무리 현역보다 레전드를 높게 평가하는 경향이 있다 해도 적어도 3등만큼은 무조건 리버풀에 살아있는 전설 이집트산 파라오 모하메드 살라 아니겠습니까?
그래 뭐 1등도 아니고 3등이라면 살라 너한테 줄만하겠네. 그럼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 1등을 가려봐야 하지 않겠나? podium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베일 선배께서 한 번도 못해본 podium을 전 무려 두 번씩이나 해봤다는 거 아시죠?
그래봤자 11번을 달고 뛴 기간이라면 유망주였던 산토스를 제외하고 바르셀로나에서의 4년이 고작이지 않아? 10번으로 갈아탄 지가 벌써 7, 8년은 되어가면서 왜 자꾸 쓸데없는 욕심을 부리는 건데?
그야 최대 전성기라 할 수 있는 바르셀로나 시절 podium을 들었을 당시 등번호가 11번이었으니 전 10번이 아닌 11번의 전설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정도면 충분한 이유라 보이는데 선배야말로 같은 11번 레전드끼리 자꾸만 섭섭하게 나오십니다.
뭐 긱스, 드록바, 디마리아, 하다못해 로이스를 1등이라 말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최소한 두 분께선 3등 밑이라 여기고 계시니 일단 4등과 5등부터 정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저 같은 경우 머리론 디마리아가 4등이라 생각하며 가슴으론 드록바가 4등이라 느껴지는데 선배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죠? 11번 레전드 호소인 네이마르와 달리 로번은 확실히 전성기에 10번을 달고 뛰었으니 로번을 배제하고 순위를 매기자면 그래도 월드컵 우승에 빛나는 디마리아가 4등, 아무리 윙어가 아닌 스트라이커라 할지언정 등번호만큼은 줄곧 11번이었던 드록바를 5등에 둬야 하지 않겠나?
임팩트야 드록바 쪽이 강했다 해도 긱스라면 맨유에서만 963경기를 소화하며 챔스 우승 2번에 리그 우승 13번, 선수 중에 프리미어리그 최다 우승 기록을 보유하는 것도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지 말입니다. 심지어 베일 선배와 마찬가지로 웨일스의 전설이라 불리고 있는데 같은 나라 사람끼리 너무 야박한 거 아니십니까?
빠르게 뜨고 빠르게 망한 너랑 나와 달리 긱스 선배가 롱런의 아이콘으로 불리고 있지만 솔직히 말해 그 시절 맨유빨이 아주 없다곤 볼 수 없지 않겠나? 가만히만 있어도 우승 경력이 알아서 추가되던 퍼거슨 시절의 황금기 맨유에서 물론 가만히 계셨던 건 아니지만 그 흔한 리그 득점왕이나 도움왕 한번 못해본 선수를 맨유 안정 1등이라면 몰라도 역대 11번 중에 5등이라 보긴 애매하단 말이지.
비록 득점왕은커녕 도움왕 한번 못해보셨지만 리그 통산 162도움으로 덕배까지 제치고 1위에 올라있는데 하여간 자기 자신한테만 관대하고 남한테는 정말이지 야박하시다니까.
저기 말씀 중에 죄송한데 저 하피냐도 이 자리에 있다는 걸 잊어버리신 건 아니겠죠?
아이 뭐 여태까지 기다린 사람한테 할 말은 아닌 것 같지만 현역도 아니고 역대 top5라면 하피냐니가 낄 자리가 없지 않겠나?
비록 챔스 우승에 실패하며 물거품이 돼버렸지만 어쩌면 제가 선배들도 못해본 발롱도르 위너가 될 뻔한 선수인데 1, 2, 3등은 아니어도 4, 5등은 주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챔스 우승을 했어? 발롱도르를 탔어? 할 뻔한 될 뻔한 선수는 너 말고도 천지 빽깔이라는 거 몰라? 베일 선배께서는 좀 긁히는 얘기일 수 있지만 그래도 podium만큼은 확정적인 상황인데 살라와 디마리아, 드록바, 긱스는 물론이고 가레스 베일도 못해본 업적이라면 올해 발롱도르 순위가 아직 나온 것도 아닌데 podium 타령도 일단은 넣어두는 게 좋지 않겠나? 그리고 솔직히 말해 메날두가 빠진 유럽 축구에서 podium에 오른다 해도 그 시절에 베일과 디마리아, 긱스와 드록바보다 뛰어나다고 보긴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럼 물론 하피냐니가 나 다음으로 뛰어난 바르셀로나의 11번으로 자라나고 있지만 그 시절 전성기에 난 네이마르가 메날두 없는 지금 축구판에 등장한다면 난 이미 발롱도르 두세 개쯤은 갖고 있지 않겠나?
아무튼 이 상태론 1, 2등은커녕 3, 4, 5등도 결판이 나지 않을 것 같으니 오늘도 한우수 없이 구독자 여러분께 도움을 청해야겠죠? 네이마르, 가레스 베일, 모하메드 살라, 디마리아, 긱스, 드록바, 로이스 등 축구계를 대표하는 11번 선수 중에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는 top 5 순위는 어떤가요? 또한 팬심을 가득 담아도 상관없으니 구독자 여러분의 축구 인생에서 최고의 넘버 11은 어떤 선수로 기억되고 있습니까?